샵 22번 영상에서 큐티클 리무버를 대체하는 다른 제품을 보여드렸었는데 오늘은 미경화젤을 닦아내는 용도의 젤 클렌저와 soak-off에 사용될 젤 리무버, 그리고 피부에 보습과 영양을 주면서 팁이나 젤을 떼어내는 용도의 큐티클 오일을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을 준비합니다. 아세톤, 소독용 에탄올, 오일과 에센스 오일, 그리고 두 개의 디스펜서, 물이 필요해요. 우리가 사용할 준비물들 중 아세톤은 브러쉬 세척이나 손톱의 유수분 제거, 그리고 soak-off에 늘 사용해왔던 거고, 소독용 에탄올은 손이나 도구의 소독에 항상 사용해왔었죠. 이 네 가지로 젤 클렌저와 젤 리무버를 만들 건데 우선 젤 클렌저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디스펜서 공병에 대략 여기까지 젤 클렌저를 만든다고 했을 때 한 칸을 두 칸으로 만들어준 다음 다시 두 칸을 네 칸으로 만들어줍니다. 네 칸으로 만들어줬다면 디스펜서 뚜껑을 열고 물을 한 칸만 채워줄게요. 물을 사용할 때는 약국이나 인터넷에서 구할 수 있는 증류수를 사용하는 게 가장 좋고, 그게 아니라면 생수, 그것도 없으면 정수기물, 정말 그것도 없으면 수돗물 사용하셔도 돼요. 저는 정수기물 사용해줬어요. 물을 한 칸 채워준 뒤에 아세톤을 한 칸 채워줄게요. 이제부터는 양이 더 들어가더라도 덜어낼 수가 없기 때문에 최대한 칸에 맞춰서 넣어주고 칸이 조금 넘게 아세톤이 들어가더라도 괜찮아요. 아세톤을 한 칸 채워준 뒤 소독용 에탄올을 두 칸 채워줍니다. 그러면 반응이 일어나서 조금 따뜻해지는데 정상 반응이에요. 디스펜서의 뚜껑을 닫고 흔들어서 미경화젤 닦아낼 때 사용하면 됩니다. 젤 클렌저를 만든 비율은 물 1, 아세톤 1, 소독용 에탄올 2예요. 뽀득뽀득하게 미경화젤이 아주 잘 닦이게 돼요. 이 표시선이 거슬린다면 아세톤을 묻혀서 지워주면 돼요. 젤 클렌저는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되고 젤 리무버는 만들 것도 없어요. 그냥 아세톤을 부어서 사용하면 됩니다. 아세톤은 100% 아세톤으로 이루어진 퓨어 아세톤을 사용하는데 우리가 약국에서 구할 수 있는 아세톤도 100% 퓨어 아세톤이에요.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드라이 폴리시, 그러니까 건조시켜 사용하는 폴리시를 닦아서 지우는 용도의 아세톤은 아세톤의 농도가 낮아서 젤을 soak-off할 수 없어요.
젤 클렌저와 젤 리무버는 구분할 수 있도록 통을 다르게 하거나 그게 아니라면 별도의 표시를 꼭 해주도록 합니다. 이제 큐티클 오일을 만들어 줄 건데 큐티클 오일은 피부의 보습, 큐티클 care, soak-off, 팁이나 젤의 제거 등 굉장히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가격이 비싸고 양은 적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런 큐티클 오일을 팁을 제거하거나 soak-off, 큐티클 케어하는 데 사용하기엔 너무 아까워요. 그래서 피부에도 좋고 향도 좋으면서 저렴하게 많은 양의 큐티클 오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습에 좋은 미강유라는 오일을 사용해 줄 건데 저는 인터넷에서 배송비는 별도로 100ml를 2,000원에 구매했고 오일 공병은 1,500원에 구매했어요. 보통 화장품 원료를 판매하는 사이트에서 다양한 오일과 오일 공병, 에센스 오일을 함께 구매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오일을 미강유 단독으로 사용했는데 다양한 성분의 좋은 오일들을 혼합하여 사용하면 피부 보습과 영양이 굉장히 향상되겠죠. 어떤 오일을 사용해도 좋지만 논이나 코코넛 오일 등과 같이 온도가 낮아지면 고체로 굳는 타입의 오일은 녹여서 사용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피하는 게 좋아요. 미강유를 공병에 담아주는데 공병에 담지 않고 미강유 통을 그대로 손톱에 사용해서 팁이나 젤을 바로 제거해 줄 수도 있어요. 저는 보습용으로도 사용할 거라 향을 원하기도 하고 편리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스포이드 공병을 사용해 줄게요. 이제 향을 내기 위해서 에센스 오일을 넣어줄 건데 저는 장미 에센스 오일이 있어서 따로 구매하지는 않았어요. 각자 원하는 향을 준비하시거나 다양한 향의 에센스 오일을 섞어가며 직접 조향할 수도 있어요. 에센스 오일은 한두 방울만으로도 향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네다섯 방울 정도 넣고 섞어준 뒤 직접 피부에 테스트해서 미강유를 추가하거나 에센스 오일을 추가하거나 하여 원하는 향의 농도를 조절해주세요. 오일 공병은 갈색으로 된 것이 자외선을 차단할 수 있어서 가장 좋고 투명 공병일 때는 자외선을 직접적으로 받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대용량이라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좋고 비용을 굉장히 절감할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이 났습니다. 부족한 영상을 봐주셔서 오늘도 감사드립니다.